구약성경 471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471페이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찾으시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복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추대로, 또한 장로들의 추대로 다윗은 왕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한 것이 예루살렘 성을 공격하여 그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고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여 그 예루살렘 성을 수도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가장 숙적이었던 블레셋과의 전쟁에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다윗을 도와주셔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하시고 다윗의 영향력이 절대적으로 확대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높이고자 하시는 자는 높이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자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항상 기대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큰 은혜와 능력으로 높여주시고 승리의 면류관으로 씌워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1절, 2절 다 같이 읽읍시다. 1절, 2절. 아니다. 1절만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1절 읽읍시다. 시작. 2절도 읽어주세요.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내어 오려 하니 그 궤는, 혹시 기억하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세가 불리해지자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나오게 합니다. 엘리 제사장 때요. 근데 그 엘리 제사장 아들, 두 아들이 이 법궤를 가지고 나옵니다. 혹시 아들의 이름을 기억하십니까? 두 제사장 아들, 그 제사장의 두 아들, 하나는 유빈이고 <laughs> 홉니와 비느하스가 가지고 나왔다가 그 법궤를 그 블레셋 민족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근데 블레셋 민족에 큰 재앙이 임하게 되자 그 블레셋 민족이 이스라엘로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내게 되죠. 큰 수레에 실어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70년 동안 바알레 유다 아비나답의 집에 그 법궤가, 하나님의 언약궤가 머물고 있었던 겁니다. 다윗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것이 안정되어지자 가장 먼저 시도한 것이 종교적 부흥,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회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등이 따시고 배가 부르면 신앙의 열심이나 삶의 의욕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사람은 성공을 거두게 되고 어느 정도 목표치에 이르게 되면 안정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쾌락이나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계 기독교 역사를 봐도요, 항상 기독교 역사의 부흥의 능력의 정점을 찍다가 경제적 부흥과 함께 그것이 만나게 되면 항상 교회가 쇠퇴했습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개인당 국민 총소득이 3만 불, 그러니까 한 4천만 원 정도, 지금은 환율로 따지면 한 4천만 원 정도, 예전에 한 3,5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발생하게 되면 그때부터 기독교는 어느 나라에서든지 급격히 쇠약되게 되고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계적인 그 종교적 기독교의 부흥의 역사를 볼 때 지금 어느 국가에서 가장 큰 기독교의 부흥의 능력이 나타나냐면 인도입니다. 인도에도 뭐 30만 명 모이는 교회가 있습니다. 천민들만 모이는 교회인데 30만 명 모이는 교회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경제적으로 취약한 인도에서 다시 신앙의 부흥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많은 목회자들을 만나보면 공통적인 의견이 똑같습니다. 성공하거나 자신의 목표를 이루거나 하면 사람들이 나태해지거나 또한 초심을 잃어버리고 변질되는 성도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성공하고 번성해서 높아져서도 변질되지 않고 여전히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37편 16절에도 보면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의인의 적은 소유, 궁핍함이 악인의 풍성함보다 신앙을 유지하고 지켜나가는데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변질되지 않았습니다. 왕이 되고 성공과 번영을 거두었는데 다윗은 변질되지 않고 그 종교적 열심과 신앙적 열심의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모든 백성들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다윗이 변질되지 않고 여전히 성공과 번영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다윗에게 있어 왕이 삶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어서 성공과 번영의 길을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 유일한 목적은 하나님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이 그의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왕의 성공을 거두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변질이 나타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보고 분노를 느낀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쟁에 나갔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보고 분노를 느낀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골리앗이 다윗을 향해서 욕을 했습니까? 야, 꼬맹이 나와봐 라고 이렇게 욕을 했습니까? 아니면 비아냥거렸습니까? 골리앗은 다윗이 누군지도 몰랐습니다. 다윗에게 어떠한 해로운 일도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다윗이 분노를 느낀 이유가 무엇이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모욕하는 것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 왜? 하나님의 삶의 목적이었고 하나님이 자신의 삶의 전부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독하고 모욕하는 그 블레셋 군대의 수장 골리앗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옆에서 누가 내 남편 욕을 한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막 누가 내 남편 욕을 하고 있다. 그럼 옆에서 그 남편 욕하는 사람과 맞장구 쳐줄 아내가 얼마나 될까요? 우리 사람이 자기 남편에 대해서 좀 바보 같다, 어리석다 막 욕하는데 옆에서 그것을 듣고 있으면서 아내가 아유 맞다고 우리 남편 바보라고 멍청이라고 이렇게 손뼉을 쳐줄 사람이 있기도 하겠지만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없어요. 자신의 자녀나 사랑하는 사람을 욕하거나 비난하는 일에 대해서 그냥 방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같이 뭐 그 동조하지 않아요. 막 화를 내죠. 내 남편이 어때서 그러냐고, 내 아내가 어때서 그러냐고 막 화를 내고 아마 맞서서 싸울 겁니다. 왜? 살아가기 때문에, 나의 삶의 목적이기 때문에 방관하지 않는 겁니다. 다윗이 그랬던 겁니다. 하나님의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와 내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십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성공과 번영과 쾌락과 편안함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십니까? 우리가 말로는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나의 삶의 가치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세상의 성공이나 번영이나 쾌락이나 편안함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목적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그마한 성공 앞에서도 교만하고 조그만 성공 앞에서 넘어지고 쓰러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마는 것이죠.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좀 더 우리의 삶이 의미 있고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나의 삶의 가치이고 의미이고 행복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하시면서 섬기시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3절부터 8절까지 읽도록 하죠. 3절 여러분들 있습니다. 시작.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우리 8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러분, 하나님의 궤를 옮기기 위해서 3만 명의 사람들이 동원이 되었습니다. 막 악기와 수레와 화려한 퍼포먼스가 모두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고 악기를 연주하면서 막 법궤를 옮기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여러분 잔치집 분위기였죠. 완전 축제였습니다. 그런데 그 축제가 초상집 분위기로 갑자기 바뀌기 시작합니다. 아주 예쁘게 화려하게 만든 수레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올려놓고 소들이 끌기 시작하는데 그 타작마당에 이르러서 갑자기 소들이 무슨 일로 인해서 깜짝 놀라서 뛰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그 새 수레에 담겨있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합니다. 그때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서 떨어지면 안 되니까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언약궤 손을 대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야, 그래도 웃사가 옆에 있어서 지혜롭게 잘 행동했겠구나, 행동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 손을 대자마자 그가 바로 언약궤 옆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7절에서 다윗이 분하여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근데 분하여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원어를 조금 잘못 해석한 겁니다. 이 히브리 원어에 보면 수심하여, 걱정하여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분노할 일이 없죠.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다윗이 굉장히 수심 가운데 빠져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이렇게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 볼 땐, 인간의 그 기준으로 볼 때는 웃사가 뭘 잘못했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할 때 그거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붙잡는 것이 우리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행동입니다. 오히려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웃사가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니까 그것도 시름시름 앓다가 죽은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법궤를 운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은요, 분명히 제사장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수많은 그 하나님의 법궤 운반에 대한 지식을 가진 자들이 있었을 텐데 사울 왕의 시대를 거치면서 모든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타락했기 때문에 엘리 제사장 때처럼 하나님의 이상이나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망각이 나타나고 만 겁니다. 그래서 다윗을 비롯하여 모든 사람들이 이 법궤를 어떻게 옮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전혀 몰랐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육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지식이 없었고 그 지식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의 비참하게 죽음을 당하고 말았던 거죠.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는 원칙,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13절 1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고리에 꿰어 꾀를 매게 하여 꾀를 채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하나님의 언약궤는 그 고리가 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리를 그 가운데 있는 그 채를 빼면 안 되는 거죠. 항상 그래 그 채가 고리에 깨인 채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운반해야 됐습니다. 두 번째는요, 누가 운반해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운반하느냐는 채에 깨어서 운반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과연 그 언약궤를 누가 운반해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민수기 4장 15절입니다. 시작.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고핫 자손이 옮겨야 되는데 그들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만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주셨는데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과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대로 좋은 대로 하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고 말았죠. 여러분, 이들이 세술의 하나님의 언약궤를 놓고 그 소가 이끌게 한 것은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언약궤를 보낼 때 한 행동과 똑같은 거죠. 우리의 열심이나 열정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열심을 다하여 살고 최선을 다하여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도 행하고 능력도 행하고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성가대, 주일 봉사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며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했습니다. 그러니 나에게 상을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불법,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열심과 자신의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들의 열심과 헌신을 인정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불법을 행하는 자다라고 그들을 책망하시고 그들을 버리셨던 겁니다. 매일매일 하는 큐티나 성경 통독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성경 통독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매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습관을 쫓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큐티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큐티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내 모든 아집과 내 모든 잘못된 판단과 감정을 내려놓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노력하고 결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항상 내 고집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어리석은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이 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항상 순종하시고 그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드는 생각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물어볼까요? 굳이 하나님께서 웃사를 죽이실 이유가 있었을까요? 굳이 하나님께서 웃사를 죽이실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우리 한번 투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웃사를 죽인 것은 너무하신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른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웃사를 죽이실 필요가 있었는가? 웃사를 죽인 것은 너무하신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저 한 사람밖에 없습니까? 그러면 나는 그렇게 하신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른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생각하시면 손 들어주세요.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저는 객관적으로 하나님이 너무하셨다라고 생각하십니다. 합니다. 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아니, 웃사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한 행동이 아니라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굳이 그를 죽이실 필요가 있으셨을까? 그냥 한 대 때리시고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라고 하시는 것이 더 하나님다운 모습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이해가 아니라 인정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자꾸 무엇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인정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를 하려고 하면 웃사의 죽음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웃사의 죽음 뒤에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나중에 다윗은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해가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하나님이 믿어지기 위해서는 내가 알아야 되고 내가 이해가 되어져야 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기 위해선, 천지창조를 믿기 위해선, 또한 여러 가지 기적의 능력을 믿기 위해선 그 천지창조와 하나님의 능력이 내가 이해가 되어져야 되고 그것을 수긍해야 내가 그것을 믿을 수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교만한 말입니다. 우리가 믿기 위해서 아는 것은 성립이 되지 않아요. 정말 여러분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천지창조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주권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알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알게 되는 것이 신앙의 법칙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자꾸 무엇인가를 이해하려고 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일상생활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여러분들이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나의 삶에 다가오는 모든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에 대해서 내가 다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일에 그 고난과 환난과 문제 가운데 순종하십니까? 아니에요. 저도 제 삶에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도대체 이렇게 하실까? 라고 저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을까? 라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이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 자체에 대해서 그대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럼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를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자꾸 이해하려고 합니다. 왜 도대체 나에게 이런 일이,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자꾸 이해하려고 하니까 인정이 안 되는 것이고 인정이 안 되니까 원망과 불평과 짜증이 떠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이 목회를 열심히 하셨어요. 이분이 섬에 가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자원하셔서. 사람들이 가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 섬에 가셔서 이분이 목회를 하셨습니다. 아내분과 함께 열심히 목회를 하셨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목회를 했는지 그 섬이 20가구인데 20가구가 전부 교회를 다닐 정도로 그 섬이 완전히 복음화가 되었습니다. 아, 이제 좀 목회를 할 만하다 했는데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보니 췌장암입니다. 췌장암 4기입니다. 그래서 섬에서 나와서 병원을 다녀야 되는데 뭐 머물 곳이 없으니까 다시 부모님의 신세를 지게 된 거예요. 이제 부모님도 70이 다 넘으셨는데 또 믿음도 연약하신 분들인데 그 초라한 자신의 모습을 부모님께, 아버지께, 어머니께 보여드리려니 너무나 슬픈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이 나오는 거죠. 왜 도대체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 왜라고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나오는 겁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아니, 목사님 입장에서 보면 뭘 잘못하셨습니까? 잘못하신 거 없어요. 아니, 여러분, 그분보다 못한 목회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얼마나 건강하게 골프 치면서 잘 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섬에서 죽을 고생하면서 복음을 증거한 그분이 왜 췌장암에 걸려야 합니까? 아, 이해가 안 되죠. 그분도 이해가 안 된 겁니다. 원망과 불평 나오는 거 당연한 겁니다.
근데 어느 날 본인이 항암을 끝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어디서 그 통곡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가까이 가서 들어보니 그 믿음이 없던 자신의 아버지가 자기 아들의 건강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통곡하면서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를 들은 거죠. 그 아버지의 눈물 흘리는 기도의 통곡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셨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의 믿음을 더 견고케 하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시기 위하여 나에게 이러한 고난을, 암을 선물로 주셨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니 원망과 불평이 떠나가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흘러넘치게 되셨다라고 합니다. 물론 2년 정도 사시다가 하나님 나라의 부르심을 받아서 소천하셨지만 그 뒤에 온 가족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고 또 그 부모님들도 믿음 안에서 최선과 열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보세요. 이해가 되십니까? 안 돼요. 그러나 인정을 하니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속담 중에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봉황의 뜻을 뭐가 알겠느냐? 그거 아십니까 혹시? 이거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똑똑하신데 봉황의 뜻을 어떤 새가 알 수 있겠습니까? 까마귀일까요? 까치일까요? 참새가 알 수 있겠느냐 합니다. 봉황의 뜻을 참새가 알 수 있겠느냐. 깊은 뜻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과연 여러분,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창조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피조물인 우리는 한계에 부딪혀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되면 그 인정을 통해서 알게 되고 보게 되고 깨닫게 되므로 우리의 삶에 감사가 흘러넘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3장 6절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믿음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마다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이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요, 대강대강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더 고난과 핍박과 문제와 어려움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가끔 하박국과 같은 탄식이 나옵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악인들이 잘 되고 악한 자들이 잘 되고 열심히 없는 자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 번영을 누립니까? 라고 한 탄식이 저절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지요. 그러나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겁니다. 내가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하여 살아도 여전히 나의 삶에 직면해 있는 그 문제가, 그 무거운 짐이 여전히 벗겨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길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여러분 인정하시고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길이 보일 것이고 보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대하시면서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을 기대하시면서 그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